근데 텔포 잘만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사장님 또 어디 가시는?
나 어디가? 아, 오바, 나 멀리서 떨어질 것 같은데.
아이 설마. 괜찮아요. 저희가 다 닦아드릴게요.
오케이, 나 그럼 옆집에서 파밍할게.
어?
어? <laughs> 닦아준다며?
<laughs> 이제 슬슬 되려고.
응?
아, 내 거! 내 거.
먹어. <laughs> 이 욕심쟁이.
<laughs> 아.
설마, 설마 레드 존에 맞겠어.
그런 말 하면 잘 맞나?
어, 나이스? 사장님 팀킬하면 유튜브에 나오겠지?
<laughs> 타린이 빡쳐서 나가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<laughs>
<laughs> 유튜
아, 야. 아, 문 닫지 마. 나 나가는데 왜 문을 닫아?
<laughs>
트위치에 나오겠지? <laughs>
저희가 닦았는데요, 포켓몬?
네? 헐, 신기해. 빨리, 빨리, 빨리.
안 돼. 네.
쟤 말고 한 명 더 있는데?
6배 연산은 제가 더 짱인데.
입변사.
타린님 저 관전해봐요.
오. 애플이?
어, 또 있다.
<laughs> 6명 남았다, 6명.
전문은 뭐 시군죽 먹기.
또 어디 내렸는데?
오우.
이거 100% 확신함. 집에 있다. 집에 없으면 에반데. 부모님 쪽에 있나?
<laughs>
어, 깜짝아.
이걸 잡네. 오케이, 이겼누.
아, 까비. 죽었을 수 있어.